안녕하세요 여러분. 50대 채널입니다. 100세 시대 하루하루 건강하고 활기차게 보내는 것이 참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소중한 건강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주제는 여름철 입맛도 살리고 건강도 챙겨주는 보석 같은 과일, 자두입니다. 작고 평범해 보이지만 이 작은 자두 속에는 우리 몸을 지켜주는 놀라운 효능들이 가득 담겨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자두에 대해 더 깊이 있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총 3개의 소주제로 나누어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1부에서는 자두가 어떤 과일인지, 그리고 한의학적 효능을 포함한 기본적인 정보를 살펴보고 2부에서는 자두에 들어있는 다양한 영양 성분들과 그로 인한 건강 효과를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3부에서는 자두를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과 음식 조합, 즉 상극 음식에 대해 정리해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천천히 시작해볼까요? 자두는 어떤 과일일까요? 한의학적 효능까지 함께 알아보기. 자두는 우리나라에서 여름철에 많이 나는 대표적인 과일이죠. 복숭아처럼 생겼지만 보랏빛 껍질을 가지고 있어서 예로부터 자두라고 불렸고 순 우리말로는 오야시라고도 했습니다. 한때는 대한제국 황실을 상징하는 꽃이기도 했고 세계 장수촌 중 하나인 조지아 지역에서는 생명의 과일로 불릴 만큼 소중한 과일로 여긴다고 해요. 조지아 사람들은 자두를 생으로 먹기도 하고 말려서 간식으로 즐기기도 하며 주스로도 마신다고 합니다. 특히 유럽계 자두는 캅카스 지방이 원산지로 신맛이 더 강한 것이 특징이라 합니다. 한의학에서도 자두는 몸에 매우 좋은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첫째, 간과 신장의 기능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속의 노폐물을 잘 배출하게 해주고 몸의 기운을 안정시켜줍니다. 둘째, 간에 쌓인 열을 식혀주는 작용도 합니다. 특히 더운 여름철에 몸이 화끈거리거나 더위에 지칠 때 자두는 잃었던 기운을 조금씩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입맛을 살려주는 효과도 있어요. 입맛 없고 밥맛 떨어지는 날 자두 한두 알 드셔보시면 입안이 개운해지고 식욕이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넷째, 자두는 소변이 잘 나오게 도와주는 이뇨작용도 합니다. 몸 안에 쌓인 수분이나 노폐물을 배출해줘서 부종을 줄이는 데에도 도움이 되죠. 다섯째, 장을 부드럽게 해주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변비로 불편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고 몸 안의 염증이나 통증을 가라앉히는 효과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두는 더운 여름에 지친 몸을 시원하게 달래주는 자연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두에 들어있는 주요 영양 성분과 건강 효과. 자두는 작지만 정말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과일입니다. 먼저 사과산과 구연산 같은 유기산이 피로를 풀어주고 활력을 줍니다. 인, 철, 마그네슘, 칼륨 등 미네랄도 들어있어 몸의 균형을 잡아주지요. 특히 자두의 아스파라긴산은 숙취 해소에 좋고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은 이뇨 작용을 도와 부종을 줄여줍니다. 또한 자두에는 비타민 A, 비타민 B, 특히 비타민 B5라는 판토텐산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를 건강하게 해주는 것은 물론 스트레스를 줄이고 여드름 완화, 노폐물 해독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무엇보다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물질은 눈 건강에 아주 좋으며 식이섬유, 펙틴, 소르비톨은 장을 건강하게 해주고 변비를 예방해줍니다. 자두는 생으로 먹어도 참 좋지만 말려서 먹으면 영양 성분이 더 풍부해져서 건강에 더 좋다고 합니다. 말린 자두, 즉 푸룬의 놀라운 효능도 있습니다. 생자두보다 영양이 3배에서 많게는 4배 이상 더 들어있으며 항산화 성분은 건강식품으로 잘 알려진 블루베리나 브로콜리보다 2.5배 이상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 A는 무려 24배, 철분과 칼륨은 사과의 8배, 식이섬유는 12배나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풍부한 영양 덕분에 푸룬은 변비 해소와 노화 방지에 아주 효과적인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게다가 프른, 말린 자두에는 보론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보론은 여성분들께 특히 중요한 작용을 하는데요. 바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분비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갱년기를 겪는 여성분들께 좋다고 알려져 있죠. 100g의 푸룬에는 무려 25mg 이상의 보론이 들어있어서 하루 필요한 양을 충분히 채워줄 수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울한 기분을 완화시키고 갱년기 증상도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 시니어 여성분들께 정말 든든한 간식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자두는 항암작용에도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과일입니다. 우선 자두 속에는 베타카로틴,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등이 골고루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세포를 늙게 하고 병들게 만드는 원인 중 하나죠. 그래서 자두는 노화 방지뿐 아니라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과일입니다. 특히 자두에는 우르솔산이라는 중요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암세포가 새로운 혈관을 만들지 못하게 막아주고 암이 자라거나 다른 곳으로 퍼지는 걸 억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보면 작은 자두 한 알에도 우리 몸을 지켜주는 놀라운 힘이 숨어있는 셈이죠. 정말 놀랍지 않나요?
자두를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과 상극 음식 조합. 자두는 몸에 좋은 과일이지만 드실 때 몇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습니다. 첫 번째, 자두는 성질이 서늘한 편입니다. 그래서 몸이 차거나 배가 자주 아프신 분, 혹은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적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한의서에서도 비위가 약한 분들이나 임산부는 자두 섭취는 피하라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꿀과 자두는 함께 드시면 좋지 않는 상극 음식입니다. 자두는 새콤한 맛과 함께 유기산이 풍부하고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요. 꿀은 그 반대로 따뜻한 성질의 당 성분이 많아서 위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소화에 무리를 주고 속이 불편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 자두와 꿀은 꼭 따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우유와 자두도 상극 음식입니다. 자두는 산성식품이고 우유는 알칼리성 단백질 식품인데요. 두 성분이 위에서 만나면 우유 단백질이 응고되면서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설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자두의 산성 성분이 우유 속 칼슘 흡수를 방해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러니 함께 드시는 건 가급적 피해주세요. 네 번째로 냉면이나 오이냉국처럼 차가운 음식을 드신 후에 자두를 드시는 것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음식들 역시 성질이 서늘해서 자두와 함께 많이 먹으면 위장이 더욱 차가워질 수 있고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자두는 몸에 좋은 과일이지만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건강 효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 꼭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두 상태도 꼭 확인하세요. 자두를 물에 담갔을 때 둥둥 뜨는 자두는 이미 상했을 가능성이 높고 덜 익은 자두는 떫고 독성이 있어 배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반드시 잘 익은 자두만 골라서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오늘은 작지만 강력한 건강식품, 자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더운 여름철 자두는 지친 몸을 달래고 입맛을 살리고 심지어 암 예방까지 도움을 줄 수 있는 아주 귀한 과일이죠. 제철일 땐 생으로, 또 평소에는 말린 자두인 푸른으로 드시면서 건강을 지키는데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 자신의 체질에 맞게 그리고 음식 조합도 잘 고려해서 섭취하신다면 자두는 여러분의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여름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 알찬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지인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50대 채널이었습니다.